이 자리에 오신 거잖아요. 그래서 더욱더 이 드라마가 기대되는 것 같아요.
여기 지금 어마어마하게 외로우신 분들이 오신 거예요. 어, 그래서 우리가 우리 지금 연애의 발견 팀께서 이거 보면 연애할 수 있나요?
예, 있을 것 같아요.
어, 진짜요?
보시면.
제일 컸어요, 목소리가 지금까지.
와, 어, 진짜죠?
되게 조용하게 얘기하시다가 갑자기.
우리 어, 자신 있게 와 이거 보면 진짜 연애할 수 있는지 얘기해 주시면 진짜 열심히 보실 것 같아요. 어때? 우리 이거 보면 연애할 수 있어요?
연애할 수 있습니다.
어.
키스 이렇게.
그럼 뭐 워낙에 바쁘신 분들이 자리를 해주셨으니 마지막으로 관객분들한테 우리 팔월 십팔일날 첫 방이잖아요.
예.
팔월 십팔일 첫 방을 앞두고 인사 한마디씩 사랑스럽게 해주시고.
예. 솔직히 여기 왜 오셨는지 하세요.
네, 솔직히 왜 오셨는지 대놓고 홍보하시는 자리예요.
첫방 언젠지 얘기하세요. 그냥 편안하게. 예.
네, 홍보하러 나왔고요. <laughs> 어, 여러분들 뭐 페이스북 이런 거 다 하시죠? 트위터 이런 거.
예, 합니다.
네, 그런 거 좀 많이 이용하셔서 <laughs> 네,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팔월 십팔일 저희 첫 방송 꼭 봐주시고 어, 많은 시청 바라고 많은 소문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.
예.
팔월 십구일은 저희 멤버 전진 생일이에요. 네, 그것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페이스북으로. 네, 감사합니다.
성준 씨부터 할까요? 네, 성준 씨부터 하시래요. 깜짝 놀라셨죠? 네.
그 케이비에스 이 채널이고요. 어떤 곳에선 칠 번일 거고 어떤 곳에선 팔 번이기도 하죠. 네, 팔월 십팔일
시간은 몇 시에요? 열 시요?
아홉 시 오십 분
아홉 시 오십 분? 요일은 언제예요?
월화 드라마입니다.
이런 거 되게 중요하다고요.
네.
월화인지.
월화 드라마 아홉 시 오십 분.
아마 너무 이번 여름 진짜 더운데 네, 어디 나가서 땀 흘리지 마시고 <laughs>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네, 파이팅!
이게 아마 저희 홍보의 첫 시작인데요.
처음이자 마지막 아니고 처음 첫 시작이에요?
<laughs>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고 어쨌든 처음 이렇게 드라마를 이제 소개하는 자리가 됐는데 어, 저희 드라마 재밌게 봐주시고요.
<laughs>
보시고 가을에 꼭 좋은 <laughs> 네, 연애 하셨으면 좋겠고 네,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 이렇게 실제로 뵈니까 굉장히 이렇게 스타들이시잖아요. 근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우리랑 그렇게 다르진 않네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이 하시는 연기를 통해서 저희들이 굉장히 공감하고 좋은 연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아마 오늘 여기 오신 분들 팔월 십팔일 본방사수 꼭 하실 것 같고요. 오늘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우리 브라운관을 통해서 만나는 걸로 하고, 아쉽지만, 아쉽지만 오늘은 저희가 있잖아요. 제가 안 간다고요. 자, 여기까지 아쉽지만 대화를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이제는 공감이 되나요?
안녕하세요.
정말 너무 감동적이네요.
네.
멋.